안녕하세요. 그림작가 UYAOWL입니다. 오늘은 코이 컬러링 브러쉬 펜을 활용해서 보라색 꽃을 그려보았어요. 사실은 펜이 끝이 뭉퉁하게 눌러져서 갈라지기도 하고 해서 버려야 하나 고민하면서 테스트를 하다가 젖은 브러쉬를 함께 활용하니까 평소에 보았던 이쁜 보랏빛 꽃을 그릴 수 있겠더라고요. 보랏빛 꽃이 이쁘기는 했지만 잎이 많고 꽃송이가 좀 복잡하게 생겨서 그리기가 쉽지 않겠다 생각했던 꽃이었는데 이 코이 컬러링 브러쉬 펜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그리니까 쉽고 재밌게 꽃을 표현할 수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어요. 꽃잎을 작게 작게 전체적인 형태를 생각해서 터치 터치 한 다음에 이렇게 젖은 붓으로 물을 적셔서 살살살 터치를 해주면서 꽃송이 안쪽을 메워주는 느낌으로 터치를 했습니다. 물을 적신 다음에 물의 양은 저는 화장지에다가 살짝 닦아주면서 물양은 조절을 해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할 것도 없고 그냥 살짝살짝 터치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 물이 마르면서 색상이 자연스럽게 번져서 좀 표현이 재밌고 또 그 보라색 꽃의 특징을 조금 살릴 수 있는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코이 컬러링 브러쉬 펜은 색상도 다양하고요. 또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한 번 더 터치를 하고 있거든요. 약간 젖어 있는 상태에서 터치를 한 번 더 해줬고 조금 더 진한 색깔의 펜으로 또 살짝살짝 젖은 상태에서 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자연스럽게 마르면서 번짐 효과가 표현이 되어서 쉽게 좀 이쁜 꽃을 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꽃잎이 마르는 동안에 잎과 줄기 부분을 이제 또 그려줍니다. 코이 컬러링 브러쉬 펜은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섬세한 표현도 쉽게 할 수 있고요.
물을 적신 붓으로 터치하면 또 자연스럽게 번짐 효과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수채화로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으면서도 그림을 좀 쉽게 그릴 수 있는 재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번짐 효과를 낼 부분을 생각해서 색을 꽉 메우지 않고 살짝살짝 그냥 대략적인 느낌으로 그려줘도 됩니다. 붓으로 그리려면 저렇게 얇은 잎이라든지 뾰족한 부분 묘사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펜으로 하니까 아주 편하게 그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역시나 젖은 브러쉬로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번짐 효과를 표현해 줍니다. 저는 평소에 꽃 보는 것도 좋아하고 꽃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제 이 방법을 또 알게 되었으니까 앞으로 또 다양한 꽃 그림도 그리고 좀 다른 그림들도 많이 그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취미로 꽃그림 같은 거 그리는 걸 하고 싶었는데 좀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이 안 났다거나 아니면 재료를 막 수채화 팔레트에다가 물감 사고 짜서 말려서 이렇게 하는 게 번거롭다고 생각이 되셨던 분들은 코이 컬러링 브러쉬 펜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역시나 작은 잎들도 그려주고 젖은 브러쉬로 살짝살짝 터치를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번짐 효과를 표현해 줍니다. 오늘의 그림 방식은 브러쉬 펜으로 그려주고 젖은 브러쉬로 한번 터치를 해서 자연스럽게 번지는 효과를 활용하는 방법을 반복해서 하나의 그림, 작은 그림이지만 소소하게 이제 힐링하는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은 그림 그리는 과정을 거의 실시간 속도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배속을 많이 편집하지도 않았어요. 그만큼 쉽고 빠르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취미로 꽃그림을 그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섬세한 묘사, 꽃잎 부분에 조금 얇은 라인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사쿠라 젤리 롤펜으로 이렇게 선을 몇 개 그어줬어요. 조금 그어줬더니 잎 모양도 표현이 되고 좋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쉽게 그리는 꽃 그림이라는 의미로 영어를 썼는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해요. <laughs> 그래서 Easy Flowers Painting이라고 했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고칠 수가 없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그림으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